왜 저기 있냐? 닉네임 찰싹찰싹 적어가지고 그냥 샵 빵댕이. <laughs>
어? 여긴 출렁출렁인데?
어?
어?
아, 내가 좀 크긴 해.
<laughs> 거짓말.
어? 아니야, 너 빵댕이보다 커. 어, 대시도 못하는 게 올라가지도 못하네. 나 위에서 잘하는데.
누가 누가 생각할까?
<laughs> 내가 살걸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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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조심해. 야, 도망가.
어? 엉덩이 두 개를 여기다 뿌리고 도망가면 어? 이거 먹지도 못해.
미안하다. 오, 얘 뭐야? 우후!
내가 위에 올라가는 게 좋은데 제가 위로 올라가네?
짜짜짜, 일로 와봐. 우리 귀요미.
어?
음, 어, 뭐야? 오늘은 안 입었네? 왜 안 입고 왔어?
나 원래 잘 안입는데.
시원하겠네. 뽀뽀.
설렜다 순간. 아, 네?